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아, 얼굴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자, 오늘은 시골에서 농사 짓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고의 아이템. 자, 영상을 돌려보고, 자, 버리는 바가지 갖다가 골파기, 아, 굴삭기로 농사 짓는 방법. 자, 이 버리는 바가지. 그래서 전에 한번 음, 작년에 영상이 있거든요. 아, 요거 버리는 바가지 완전 이거 다 떨어진 바가지예요. 그래서 다 떨어진 바가지를 그냥 버리면은 고물값으로 아, 키로당 키로당 요즘 사백 원 주나? 아, 개조를 했어요. 그래서 저 위에 어, 핀만 잘라 가지고 나중에 아, 저걸 가지고 그레이드 빔에다 연결해 가지고 한번 써볼까 하다가, 아니 지금 농사 져야 되잖아. 농사철에 잘랐어요. 이렇게 잘랐는데, 자, 옆에는 오늘 잘랐어요. 전에는 제 영상 보시면 그때 당시에는 여기가 아, 두 개로 돼 있었어요. 두 개. 두 개, 두 개로 돼 있는데 너무 좁더라고. 좁아가지고, 아, 방법이 없잖아요. 좁은데 어떻게 해볼까. 그래 밑에를 완전 다 자르고 위에 홈을 하나 중간에 딱 판 거예요. 아, 그래서 전에, 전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전에 영상 가서 보시고 오세요. 아, 요렇게 바가지를 잘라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요렇게 봉에다가 아, 바가지 요런 식으로 이제 힘을 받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산소가 여기는 못 자르잖아, 안에. 그래서 <laughs> 자른 다음에 어, 요렇게 부러뜨렸어요. 부러뜨리니까 딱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에는 요거만 쓸라 했었어요. 요거만 잘라가지고 요거만 다이만, 아, 그래 고물상에서 빔 하나 주워서 딱 끼면 그레이드 빔 되잖아. 그래 요게 이제 유창에서 가보니까 요게 요거만 팔더라고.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여기, 아, 바가지 요거 잘라서 요거 삼십만 원 가치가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아무튼 간에, 아, 요 골판 거 보여드릴게요. 이래 방법은 갖다가 이렇게 쭉 긁, 긁는 거예요. 나르시 하듯이 앞에. 그러면 이렇게 흙이 쌓이면서, 아, 요 골 사이로 오는 거거든요. 방법은 딱 간단해, 알고 보면은. 그래서 처음에 채바가지 갖다가 이렇게 보면은 채바가지가 있잖아요. 채바가지 가지고 채를 치는 거예요. 바, 아, 밭을 먼저 채를 쳐야 돼요. 채를 친 상태에서, 어, 그 다음에 이렇게 골파기를, 골파기를 하고 비닐을 씌우면 끝. 아, 자동으로 비닐은, 음, 아, 전에는, 아, 농업기술센터에서 이렇게 빌렸어요. 빌려다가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집에 농기계, 아, 저희 업계에서는, 아, 요렇게 육 더블 이하 장비를, 아, 저희들 업계에서 농기계라고 <laughs> 부르거든요. 그래서 협회 나가가지고, 아, 좀 큰 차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작은 차 하시는 분들을 무시해요. 그래서 야, 농기계 잘 돌아가냐? <laughs> 오늘 어디 밭 갈고 왔냐? 아니, 농기계 가지고 얘기하는데, 제가 진짜, 아, 농기계로 써먹네요. <laughs> 대박 아니죠? 아, 요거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자면은, 시골에 장비 하나 있으면은 괜찮다는 컨텐츠를 많이 올리잖아요. 근데 시골에 장비가 있으면 뭐가 좋을까요? 아, 시골에 이런 나무 같은 것도 이제 제가 갖다가, 아, 현장에 나무 나오면 현장에 이렇게 갖다가 싸놓기도 하고, 아, 이렇게 버리는 소나무 있으면 갖다가 이렇게 심기도 하고, 아, 이 장비가 있어야 가능하거든요. 작은 거야 뭐 사 퍼센트 가능하겠지만 장비가 있으면 이 나무, 이 나무 큰 나무도 제가 다 갖다 심은 거예요. 보강토 작업하고 여기 다 심은 거예요. 큰 거를, 이거를. 어, 그런 식으로 모든 나무를 여기, 아, 예를 들어서 이 턱이라든가 조경 모든 게 장비 없이 가능할까요? 힘들잖아요. 그런데 장비가 하나 있으면은 장비 하나로, 어, 이렇게 시골 생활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재밌다고 해야 되나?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보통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쪽에 관심 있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이쪽에 직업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거를 에이스 분들이 들어와서 제 영상 볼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아, 시골에 이거 요즘 많이 사다 놓거든요. 그런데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 왜 고민할까요? 이거 하고 싶은데 방법도 모르겠고, 저거를, 아, 사다가 놓, 사는 방법도 모르겠고, 아, 그리고 어떤 걸 사야 될까 고민도 되고, 저걸 사다 놓으면 유지비는 얼마나 들어갈까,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이 될 거예요. 근데 제 영상에 그런 걸 하나하나 다 올렸거든요. 그런데 하나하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벌써 이제, 아, 가물가물하죠. 이 년 전에 올렸는데 가물가물하잖아요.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아, 댓글을 올-, 올려줘요. 올려주면은 그에 대해서 이제 또 떠드는 거죠, 제가. 그에 대해서 또 얘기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아, 굴삭기 버리는 바가지로 요렇게, 이거 골파기죠. 골파기 만들어서 농사 짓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버리는 바가지로 하셔야 돼요. 깨끗한 바가지는 중고로 내놔도 이삼십 만 원 받, 이십, 이삼십만 원 받을 수 있으니까, 아, 파시고, 아, 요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요걸 주문 제작할 필요는 없겠죠. 그냥 버리는 바가지를 하나 주워서, 버리는 바가지는 거의 이 정도 떨어졌다, 뒷판 옆판이 이 정도 떨어졌다 그러면은 한 오만 원이면 살 거예요. 이 정도 떨어진 바가지는 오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오만 원 주고 사서 저렇게 잘라서, 어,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올려주시고요. 아, 요렇게 시골에서 농사 짓는 영상 뒤에 한번 골파기 영상 한번 붙여놓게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굴삭기로 농사짓기. 자, 땅이 딱딱하다. 그러면 채를 쳐가지고, 어, 뭐 골파기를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긴 땅은 딱딱하지 않아요. 전에 한번, 어, 채를 쳤던 곳이기 때문에, 어, 우선 평탄 작업으로 저쪽 끝에부터 골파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흙량을 그쪽으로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그쪽에서 끌고 나오는 흙량이 많아, 많을수록 아, 나오기 편하다 보니까 흙량을 맞춰줘야 돼요. 흙량이 부족하다 그러면 아, 이쪽에서 흙을 퍼서 아, 이쪽에 날라서 어느 정도 흙량을 맞춰준 상태에서 아, 골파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나라시부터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자, 굴삭기로 농사를 짓는다. 아, 사람들 보면은 뭔 또라이야, 뭔 미친 짓이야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제가 아, 직업이 굴삭기 직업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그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 마, 안, 안 막죠. 굴삭기는 하루 일당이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아, 그 골파기 하루 빌리는데 만 원이면 빌리거든요. 근데 골파기가 만 원짜리 갖다가 써야지 이거 육칠십만 원까지 쓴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게 집에 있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골파기를 빌리러 가려면은 또 일 톤 차를 가지고 가서 또 주말에는 안 돼요. 제가 또 꼭 토요일 일요일마다 노는데 토요일 일요일은 또 안 돼요. 여러 가지 봤을 때 그거는 그냥 알아서 아, 여러분들은 그냥 아, 농업기술센터 가면은 골파기 하는 거 그냥 아, 만 오천 원 정도는 빌릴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굴삭기에 아, 제가 인생의 재미를 느끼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굴삭기가 집에 있으니까 집에 있는 못 쓰는 바가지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그리고 이렇게 골파기가 아, 이거를 어디도 없어요. 어디도 이 세상에 없는 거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근데 이거를 뭐 또라이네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해고서 행복해하는 거야. 뭐 재밌는 거야. 너무 행복하고 재밌다. 그러면 이거, 이거는 제 인생이 중요한 거지 누구의 남의 말을 듣고서 뭐 넌 또라이다 이런 얘기보다는 제가 인생이 행복하면 끝 아닌가요? 너무 재밌고 행복한데? 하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지금 너무 재밌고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보다 더 나은 방법이 없을까? 제, 제가 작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알 거예요. 이 대바가지를 그 대, 대바가지 크기가 일 점 이 미터, 일 점 일 미터, 일 미터 넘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큰 것 같아서 아, 고를, 고를 두 개 팔게끔 만들었거든요. 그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제가 하나짜리 만들었어요. 하나짜리 만들어서 해봤는데 이것도 불편해. 그래서 제가 오늘 잘랐어요. 다 밑에 튀어나온 걸 다 자르고 아, 만들어서 다시 만들었는데 아, 이게 행복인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는 게 행복 아닐까요? 자, 오늘의 팩트, 오늘의 결론이 뭘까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행복하다. 그러면 그렇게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골.